자, 일단은 도끼 놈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 마법 쏘는 놈이 중요해. 마법천 쏘는 놈이. 도끼 던지고, 이제 왼쪽 놈이 이제 스타트. 말할 뻔했어요. 도끼 던지고, 자, 둘, 셋. 자, 오른쪽 하나, 둘. 도끼 던지고, 여기서 쏘겠죠. 하나, 왼쪽에서 쏘고, 둘, 셋. 빠지고, 한 번 더. 휘두르기, 마법, 독 던지고. 약간 위험한데? 방금 진짜 위험하긴 했어요. 왼쪽에서 쏠지. 으씨, 도끼. 아, 잠깐만요. 와씨. 휘두르기 하나, 둘. 아하, 참네. 오른쪽 놈 쏘지 지금. 하나, 둘, 셋. 오케이. 도끼 짚고 휘두르기. 항상 유령만 볼게요. 유령만. 서포트 해준 유령 여기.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유령. 내려찍고. 자, 거기. 던지고요. 왼쪽에서 쏠 거거든. 하나, 둘, 셋. 쿵, 여기. 아, 하지 말라고! 잘 풀리고 있는데. 자, 위험한 거. 하나, 둘, 셋. 자, 쿵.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양쪽. 동시에 오는 거. 빠지고요. 쿵. 휘두르기 하나, 둘. 왼쪽에서 옵니다. 탄 하나, 둘, 셋. 오른쪽에서 내려찍고 빠지고, 왼쪽에서 하나, 둘, 도끼 던지고.
요건 뒤로 피하면 되죠. 왼쪽에서 옵니다. 하나, 둘, 셋. 자, 휘두르기 하나, 둘. 입만 이거 위로 왔거든. 어디서 떨어질지 모른다. 이거 조심히. 여기서 이거 하면 둘, 셋. 높게 던지고요. 아우씨! 하나, 둘, 셋. 끝. 그거 때문에 유튜브 못 올리겠잖아. 야, 그 부분 어떡하냐. 아, 하필 그거 하고 있을 때, 씨. 뭐, 물론, 안 한다고, 했다고 해서 안 올릴 거 아닌데. 아이, 참네, 씨. 노잼이라니, 이 사람들아. 이 정도면 진짜 개꿀게임이지. 응?